아, 이제 오전보다 물이 많이 들어찼겠네. 이야, 파도 봐라. 넘실넘실한다. 야, 많이 찼네, 물. 오. 야, 파도 봐봐. 동해안이야. 이 대천해수욕장은 유일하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동해안의 모습과 서해안의 모습을 다 갖고 있는 이 해변가 라인. 야, 좋다. 한번 가까이. 이제 물이 이제 여기까지 찬다고. 여기까지 넘실넘실 여기까지 차. 나중에 이제 만조가 되면 여기까지. 야, 파도 봐봐. 동해안 못지않아, 대천해수욕장은. 야, 오전에는 저기까지 물이 빠졌었는데, 엄청 많이 빠졌었는데 물이 음, 자, <laughs> 물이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구나. 이제 대천에서 이제 알기로는 이제 조금 있으면 대천에서 이제 안면도까지 해저터널을 예, 뚫으면 이제 안면도 가는 게 훨씬 빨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죠? 어, 근데 춥다. 주말에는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하네요. 금, 토, 일.